안녕하세요. 수능이 약 이십 일 남았습니다. 어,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 날, 어, 수능을 치니까 약 이십 일 남았습니다. 여러분 사실 이제 이십 일 정도 남았을 때 무엇을 해야 할까요? 여러분 이 주 전에 해도 일 등급 내지 이 등급 상승이 가능합니다. 문제는 방법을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. 특히 뭐냐 하면 낮은 등급일수록 점수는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죠. 예를 들어 구 등급 같으면, 구 등급 정도 되면은 조금만 공부하면은 오 등급 되죠. 오 등급은 이제 삼 등급 정도까지는 가능할 수 있겠죠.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, 어, 삼 퍼센트 정도 되면은 이 퍼센트 정도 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이 퍼센트가 일 퍼센트 되는 것은 더더욱 어렵겠죠. 여러분, 어, 상위 이 퍼센트 정도는 시간이 남을지 모르지만, 어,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는 모두 시간이 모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물론 그 문제의 난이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처럼, 어, 팔십 점대 말이라든가, 어, 구십 점대 초반 정도 만약에 일 등급이, 어, 컷이 끊기면은 대부분의 학생은 시간이 모자랍니다. 어떤 뭐 약간 시간이 남는 친구들이 있다고 하는데, 어, 예를 들어서 한 뭐 육 퍼센트라든가 한 오 퍼센트, 사 퍼센트 이런 친구들은 억지로 시간을 당겨서 남는 것이지 결코 넉넉하게 남진 않습니다. 자, 근데 정말 잘하는 친구는 어떨까요? 십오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남는 시-, 학생들도, 어, 종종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런 학생들의 흉내를 낼 수는 없습니다. 왜? 여러분은 무조건 시간이 모자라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 퍼센트 이런 학생들이 하는 방법하는, 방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. 어, 이 친구들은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아주 가장 기본적인 방식은 지문을 먼저 읽고 하는 것이죠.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여러분 등급에 따라 전략이 달라야 합니다. 지문 읽고 문제 풀 때마다 지문 읽으면 시간이 당연히 모자라서 망하게 됩니다. 하지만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것은 시간만 단축시키면 등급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시간이 문제죠. 시간을 어떻게 하면 단축시킬 수 있을까요? 여러분 문제를 이해하고 풀면서 시간이 단축되어야 합니다. 어떤 학생들은 시간은 엄청 남는데 문제를 엄청 많이 틀립니다. 그것은 의미가 없죠. 그것은 시간이 남는 게 아니라 문제를 대충 푸는 것이죠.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문제를 정확하게 풀고 빨리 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여기에 대한 강좌를, 어, 시리즈로 할 생각입니다. 여러분 며칠간 집중적으로 이 연습을 하면은, 어, 여러분 빠르게는 이, 삼 일 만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다음 강좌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.